자, 농협대 면접 일반 전형의 합격 사례입니다. 일반적으로 수능에서 국수탐 이, 삼 등급을 받고 영어는 이 등급을 받았습니다. 면접 문제는 농협대 장단점입니다. 이 작년에 이제 합격을 했는데 답변은 농협대의 인지가, 인지도가 낮지만 지원자가 홍보해서 개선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. 요게 농협대의 단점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, 농협대에서 이, 이 학생이 합격할 수 있는 포인트는 뭐냐? 지원자의 자신감 있는 태도입니다. 당당한 목소리, 그리고 큰 목소리, 그리고 농협대의 단점에서 극복 의지와 열정적인 태도입니다. 일반 전형은 수능 성적이 중요합니다. 적극적인 해결 방안으로 농협대 면접관의 긍정적인 면을 보여주고 지원자가 준비해간 답변을 자신감 있고 힘있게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적극적인 해결 방안을 예시를 들어야 되고 농협대 면접관에게 긍정적인 인상은 지원자의 자신감입니다. 이게 바로 합격할 수 있었던 방법이었습니다.